요 길로 가야 되는데 원효 쪽 그냥 길이 막혔습니다. 하산 때 여기로 가야 됩니다. 천성산 종합안내도 2봉 가는 길, 천성산 2봉 가는 길 3.6km, 1봉은 700m, 암랩 1.8km. 지뢰가 있었는가 봐. 작전 중이래 놨네. 한 850m 지죠. 야, 이 지뢰 작업한 거야, 뭐야. 전부 뭐, 이 지뢰 작업 안 내면 못했다. 지뢰 작업 안 내면 뭐, 전부 다 붙었어. 야, 여기도 지뢰 작업 안 된가 봐. 철조망. 근데 양산이 왜 이 지뢰가 많이 묻혔을까? 이거 전부 데크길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계단길로 쫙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통제하네. 1봉 500m, 2봉 2.6km, 은수고개 1.6km, 홍룡사 3.3km네. 홍룡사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자, 천성산 원효봉 922m. 자, 여기 원효 터널도 있습니다. 지유 스님이 반대한. 자, 평화의 탑. 평화의 탑. 평화의 탑. 자, 봅시다. 한반도의 평화는 이곳에서 시작되다. 정족산, 천성산 2봉, 천성산 2봉, 대운산. 아, 요 중간에 시명산이네. 대운산, 시명산, 불광산, 자, 백운산, 철마산.